이천이십삼 컴투스 프로야구 리그 키움 히어로즈와 SSG 랜더스 두 팀 간의 육 차전 경기가 이곳 고척 스카이돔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. 일 회 말로 갑니다. 키움 히어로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. 오늘 에스에스지의 선발 투수는 오원석 선수입니다. 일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키움의 공격은 선두 타자 이영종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삼 푼 삼 리 두 개의 홈런. 왼쪽 어디까지? 담장! 담장! 넘어갑니다. 솔로포 시즌 삼 호 홈런.
힘이 정말 좋네요. 지금도 발사 각도를 보시면 완전히 빗맞은 것처럼 보이는데 훌쩍 넘어갔어요. 굉장히 높이 떴죠, 지금은요.
타석에 김혜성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이 푼 팔 리 세 개의 홈런 다섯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좌측인데요. 좌익수 내려왔습니다. 좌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. 삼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. 시즌 오 할 칠 리 아홉 개의 홈런 열여섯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들어옵니다.
볼이 굉장히 묵직하게 들어간다는 느낌이에요.
이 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.
아, 지금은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.
일 루에서 아웃, 투아웃 됐습니다. 타석의 사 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삼 푼 오 리 한 개의 홈런 다섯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우익수 잡아냈습니다. 스코어는 일 대 영, 한 점 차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. 이 회 초로 가겠습니다. 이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임지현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사 푼 구 리 다섯 개의 홈런 여섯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를 때립니다. 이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. 선두 타자가 출루합니다. 타석의 육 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구 푼 팔 리 네 개의 홈런 일곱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 돌려봅니다. 헛스윙.
강공인데요.
노볼 투 스트라이크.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.
일단은 빠른 공 두 개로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.
몸쪽에 들어옵니다. 삼진. 타석의 칠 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이 푼 육 리 한 개의 홈런 일곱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초구는 헛스윙입니다.
초구부터 빠른 공으로 전달이 됩니다.
배트 돌지 않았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째 몸쪽 공의 스윙 삼진 아웃. 두 타자 연속 삼진. 타석의 팔 번 타자 김수환 선수입니다. 시즌 사 할 오 푼 삼 리 초구 스윙. 바깥쪽 공의 스윙 좀 멀게 느껴졌는데요.
오른쪽 떴는데요. 우익수 우측에 안타합니다. 일 루 주자 삼 루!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. 득점권 상황에서 구 번 타자 김주형 선수입니다. 시즌 삼 할 일 푼 칠 리 두 개의 홈런 여섯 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. 일 루수 직접 베이스 터치.
지금은 일, 삼 루 찬스에서 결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요.
그대로 일 대 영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. 삼 회 초로 가겠습니다. 삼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선두 타자는 이영종 선수입니다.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. 이 루 쪽 이 루수 잡았고요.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. 원아웃. 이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변화구 스트라이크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.
아, 지금도 패스트볼에 힘이 느껴집니다.
삼진! 두 번째 타석은 삼진입니다. 타석에는 이정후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좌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좌측에 안타입니다.
확실히 타격 포인트를 높게 잡고 있어요.
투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. 사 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. 일 루 땅볼 일 루수 잡았고요. 직접 베이스 터치. 스코어는 일 대 영 한 점 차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. 사 회 초로 가겠습니다. 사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임지현 선수입니다. 살짝 빗맞은 타구 좌익수 좌익수 처리합니다. 육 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. 오늘 첫 타석에서는 삼진으로 물러났습니다. 밀어친 타구 파울.
오늘 타격 타이밍을 보니까 썩 좋은 컨디션은 아닙니다.
뒷금을 맞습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삼 구를 때렸습니다. 삼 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. 안타합니다.
투수가 지금 나쁜 공을 던진 게 아닌데 컨택이 너무나도 완벽했습니다.
이 루 태그아웃 됐습니다. 타석의 칠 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는 삼진이었습니다. 뒷금을 맞습니다. 파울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좌측에 안타입니다. 연속 안타가 나오는 키움 히어로즈.
떨어지는 변화구를 제대로 받아쳤습니다. 지금은요.
팔 번 타자 김수환 선수입니다.
왼쪽 갑니다. 좌익수, 좌익수에게 잡혔습니다.
지금은 뜬공이 되긴 했지만 나름대로 타이밍은 잘 맞았어요.
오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김주형 선수입니다. 첫 타석은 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. 초구 때립니다. 안타가 됩니다. 왼쪽 담장 근처.
지금은 외야수의 펜스 플레이가 굉장히 좋았죠. 그러다 보니까 타자 주자가 이 루까지는 가지 못했습니다.
일 번 타자 이영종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삼 루수 땅볼, 삼 루수가 잡아서 이 루 포스아웃, 그리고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. 다음 타자는 김혜성 선수입니다. 첫 타석에서 뜬공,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. 때립니다. 좌익수 앞에 안타.
지금은 실투가 됐고 그것을 타자가 놓치지 않고 잘 받아 때려냈습니다.
삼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. 투구 보겠습니다. 초구는 스트라이크. 약간 짧은 타구인데요. 유격수가 잘 잡았습니다.
위기를 또 넘깁니다.
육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. 김동헌 선수입니다. 오른쪽 밀었습니다. 이 루수 잡았습니다. 아웃, 원아웃 됐습니다. 타석의 오 번 타자 임지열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이 구를 잡아당겼습니다. 삼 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. 빠져나갑니다. 육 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 타구는 병살 코스. 유격수가 잡아서 이 루 베이스, 그리고 일 루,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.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. 스코어는 일 대 일 동점. 칠 회 초로 가겠습니다. 칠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칠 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.
어느새 오늘 경기가 한 점 승부의 성격이 짙어지네요.
일 루 송구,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팔 번 타자 김수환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. 넣었어요. 포수가 처리하면서 투아웃. 타석의 구 번 타자 김주형 선수입니다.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.
센터 쪽 타구입니다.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.
이렇게 잘 맞는 선수 앞에 주자가 없어서 좀 아쉬운데요.
타석의 일 번 타자 이영종 선수입니다. 오늘 앞선 타석에 병살타가 있었습니다. 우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안타가 됩니다. 일 루 주자 이 루 찍고 삼 루까지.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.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이 번 타자 김혜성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. 초구 때립니다. 삼 유간으로 빠져나가는 적시타입니다. 세 타자 연속 안타.
모두 정타를 만들고 있어요. 교체하네요.
자, 득점 찬스에서 점수를 더 뽑을 수 있을까요? 타석의 삼 번 타자 이정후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. 높게 뜬 타구 좌익수 좌측의 파울. 투아웃의 주자는 일, 이 루. 헛스윙 타이밍 맞추지 못합니다. 스트라이크 투. 삼 구 기다립니다. 이번엔 오른쪽 갑니다. 담장까지. 담장 넘어갑니다. 스리런 홈런 이정후 시즌 십 호 홈런.
지금은 정확하게 걸렸습니다. 맞는 순간 홈런임을 정말 직감할 정도로 큰 타구였어요.
사 번 타자 김동헌 선수입니다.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. 초구 스윙 이 구 맞겠습니다. 번트 자세입니다. 번트 됐습니다. 쓰리아웃. 스코어는 오 대 일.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. 팔 회 초로 가겠습니다. 팔 회 말 키움 히어로즈의 공격입니다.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임지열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이 안타입니다. 초구부터 번트입니다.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. 타석의 육 번 타자 송성문 선수입니다. 초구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. 이 구 맞겠습니다. 번트 됩니다. 아웃, 투아웃. 칠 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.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. 때려냅니다. 아웃! 우익수 잡았습니다.
오늘 처음으로 삼 다 범퇴를 만들어내네요.
스코어는 오 대 일. 키움이 앞서고 있습니다. 구 회 초로 가겠습니다. 오늘 경기 키움 히어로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칩니다.